안녕하세요. 예, 한동훈입니다. 저는 저렇게 택배 박스만 보면 이렇게 까고 싶어져 가지고요. 저희가 여러분들께 기분 좋은 공약, 늘 기다려지는 공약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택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시켜놓고 물건이 배송되길 기다리는 마음으로, 저희도 그런 마음으로 이 공약을 충실히 준비하겠습니다. 공약은 사실 세상이 갑자기 만들어진 게 아니니까 세상 아래 완전히 새로운 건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의 공약의 핵심은 우선순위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우리 동료 시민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꼼꼼하게 체크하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제시해드리고 그것을 정부 여당으로서 실천하겠습니다. 저희가 여당이기 때문에 저희의 실천을 그때그때 보여드릴 수 있는 강점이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저희의 여러 가지 공약들이 많이 개별적으로 있을 텐데요. 큰 틀에서 보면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다양한 격차를 해소하는 데 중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많이 바라시는 정치 개혁의 점에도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오늘 유의동 정책위 의장께서 이제부터 활약해 주실 때가 되셨는데요. 그리고 우리 두 분 공동위원장님께서도 믿음직스럽습니다. 저희가 국민의힘이 국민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최대 자원과 자산을 동원해서 국민들께서 흡족하실 만한 공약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